10월 30일 이곳에서 그동안의 조선인들의 울분이 터지는 기폭제가 발생합니다. 광주로 가는 통학기차 안에서 일본인 학생들이 조선인 여학생을 희롱하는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에헤, かわいいね.
나라의 큰 일을 할 녀석이 비겁하게 여자를 괴롭혀?
에이, 조센징 주제 뭐라는 거야?
이에 박중채 학생 등이 항의하자 패싸움이 일어나고 경찰들은 일본 학생들을 일방적으로 편들었습니다. 당시 광주고보였던 광주일고입니다. 이곳에서 장세정을 비롯한 학생들이 독립운동을 준비하였습니다. 양치절 이후로 일제는 신사참배를 요구하였지만 학생들은 이를 거부하였고 광주역 근처에서는 일본 학생들과 큰 패싸움이 일어났습니다. 광주고보는 학생들의 시위 참여를 독려하고 광주농고, 사봉학교, 광주여고보 등이 식민지 교육 철폐 등을 요구사항으로 시위에 참여했습니다.
식민지 교육 철폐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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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제 타도! 타도하라! 타도하라!
이곳은 학생항일운동의 독립정신을 계승하고자 만들어진 곳입니다. 학생항일운동의 자료들을 보관, 전시 및 추모공간을 마련하고 있으며 당시 학생들의 의지를 표현한 횃불 모양의 기념탑이 존재합니다. 기념탑으로 가는 길은 기념일을 의미하는 113개의 계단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듯 우리 주변에 무심코 지나치고 있는 학생 항일운동의 역사적 장소들을 이번에 한번 찾아가 보는 건 어떨까요?